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저번에 보여드렸던 구체 관절 인형, 마론 인형 옷 만들기가 아니라 오늘은 이렇게 큰 아기 인형 옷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오늘은 바지부터 해볼 거예요. 이 인형 좀 무섭죠? 저희 둘째 딸이 너무 이 인형을 좋아해서 이렇게 막 그림도 그리고 이렇게 해놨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래서 이 인형 옷이 없어가지고 제가 오늘 인형 옷 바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동영상 보시면요, 이 바지든 어떤 옷이든 이렇게 패턴을 그려서 저 보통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하는 거는 이렇게 패턴 없이 그냥 바로 쉽게 만들 수 있는 옷을 올려드리려고 해요. 우선은 바지를 만들 때 이 인형 옷 이만큼 폭이 들어가는지 그 정도의 인형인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제가 양말로 만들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에 있는 양말이 인형에 이렇게 쏙 들어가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이 인형은 제가 그냥 대충 만들었었는데 허리 이렇게 이런 시접이 탄탄하지가 않아서 오늘은 이렇게 끝에 부분을 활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발 뒤꿈치 전까지 잘라주세요. 저는 이제 패턴 없이 만들기 때문에 다른 인형 옷보다는 조금 견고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입힌 다음에 이렇게 입혀도 치마가 되겠죠. 근데 제가 하는 건 정말 쉽게 여기 가랑이를 이렇게 잘라줘서 여기를 꼬맬 거예요. 그래서 친구도 바지를 벗기고 쉽게 하려면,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이게 딱 맞기 때문에 반을 접어서 이 밑위라고 하죠. 여기 배꼽부터 여기 엉덩이까지 여기 밑위 길이를 어느 정도 재준 다음에 이 정도 내가 잘라야 되겠다 하면은 여기 제가 오늘은 반바지처럼 만들 거기 때문에 반을 이렇게 접어서 표시를 해준 다음에 종이접기처럼 표시를 해준 다음에 이 선을 그대로 잘라주세요. 잘라주신 다음에 여기는 바지가 들어갈 부분이고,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 이 부분을 그냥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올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저는 롤업 팬츠처럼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두 번 시접이 안 보이게 끝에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롤업 팬츠를 만들 거예요. 근데 박을 땐 항상 저번에도 그랬지만 뒤집어서 겉면과 겉면이 보이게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뒤집었으면 그때 뒤집어서 이거를 롤업을, 반대로, 네, 겉에서 롤업이 보이게끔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얼마나 접을지는 본인들이 알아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접었죠. 롤업을 접었어요. 그럼 이 부분을 이제 꼬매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딱 잘 겹쳐지게 한 다음에 여기 부분을 이제 꼬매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두꺼운 박음질은 재봉틀이 있으신 분들은 쉽게 그냥 하시고, 손바느질 하시는 분들은 제가 나중에 다시 시간 되면 알려드리겠지만 이렇게 두꺼운 부분은 감침질이라고 하거든요. 저는 주로 감침질을 해요. 근데 박음질 하셔도 돼요. 박음질은 어떠냐면 홈질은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홈질이고, 박음질은 한번 갔다 다시 한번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죠? 더 탄탄한 바느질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잘 안 보이시나? 이렇게 저는 손으로 하기 때문에 박음질처럼 이렇게 꼬매줄 거예요. 약간 0.2 정도의 여분을 남겨두고 꼬매주셔야지, 너무 여분 없이 여기 끝으로 꼬매시면은 터질 때 바로 이렇게 구멍이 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여기를 꼬맸어요. 한쪽을 꼬맸죠. 그리고 나서 여기 가랑이까지 여기까지 꼬맨 다음에 여기서 스탑 하고 이쪽을 또 꼬맬 거예요. 반대쪽 바지도 똑같이 롤업 되게끔 접어주시고 이렇게 겉과 겉이 만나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셨죠. 접어줬으면 여기를 이제 또 꼬맬 거예요. 손바느질로 아니면 재봉틀로 박음질 해주시면 돼요. 특히 두꺼운 부분은 좀 견고하게 꼬매주셔야지 이게 좀 탄탄해요. 덜 벌어지고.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를 꼬매주시면 돼요.
이렇게까지 왔어요. 왔으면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 가랑이 부분이 여기를 잘 꼬매주셔야지 벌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조금 안으로 들어와서 이 부분을 여기를 잘 둘러서 꼬매주셔야 돼요. 패턴을 가지고 바지를 만들면 확실히 입체적이고 더 예쁜 모양은 돼요. 하지만 제가 하는 거는 평면적인 좀 단순한 그런 구도로 하는 거여서 좀 빠르고 쉽게 하지만 조금은 어설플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그럼 다 끝났는데, 여기도 하나 다 끝났는데 이거를 뒤집어서 이 롤업 팬츠가 반점이 있다면 이렇게 자꾸 풀리죠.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놔두셔도 되는데 중간에 바느질을 한번 찝어주시는 게 잘 안 풀리고 좋아요. 그래서 이 접은 부분을 안쪽에서 꼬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한 두 번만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이게 올이 여기가 풀리지 않을 정도만 고정을 시키는 거여서 두 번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매듭 지어주시면 돼요. 됐죠? 그럼 반대쪽도 이거 접은 만큼 됐습니다. 그러면은 너무나 귀여운 바지가 완성됐어요. 앞뒤가 없어서 구분 없이 입히셔도 돼요. 이제 이 인형 이름이 뭐죠?
너 이름이 뭐니?
아시는 분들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저희 집에서는 이 인형 이름을 울라라고 부르고 있어요. 어때요? <sighs> 귀엽죠? 귀엽게 이렇게 앞뒤도 로로 팬츠를 입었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울라가 티셔츠를 입을 수 있게 티셔츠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 시간 바지 만드는 이 영상 이제 끝났고요. 다음에는 구체관절 인형의 바지도 한번 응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